Make a plate. 접시를 만들어라. With your travel map. 너의, 그 여행, 지도로, 어, 너의 여행 지도로 접시를 만들어라. 매튜. 24살 난 영국에 가. 어, buying souvenir. 기념품을 사고. And buying and taking. 동사 1, 동사 2. Taking photos. 사진 찍는 것은. Can be. 동사. Good ways. 좋은 방법일 수 있다. To remember a trip. 그 여행을 기억하기 좋은 방법 앞에 이제 ways 명사 꾸며주니까 형용사정요법으로 쓰인 거고 but 그러나 네모하고 most of the time 대부분의 경우 한번 끊어주고 I 나는 would store these, these things 이러한 것들을 보관해두고 보관하다 somewhere 어딘가에 and 그리고 hardly 거의 뭐모 않다 거의 ever 지금까지 look at them 그들을 들여다보지 않아서 and thus 네모하고 따라서 they 그들은 would be slowly 느리게 forgotten 잊혀지고냈다 be forgotten 수동태 잡았고 그 다음에 so 그래서 I 나는 came up with it, 뭐뭐를 생각해내다 나 뭐를 생각해냈냐면 My own method 나 자신만의 방법을 생각해냈대 Of oh, 뭐, 전체 더 플러스 ing preserving 보존하는 memory를 In a more interesting 더 흥미롭고 and 그리고 비주얼 란 방식으로 눈에 보이는 방식으로 추억을 간직하는 나만의 방법을 생각해냈다 I 나는 started doing started는 ing랑 to 와도 되고 아무거나 This two years ago 이것을 2년 전에 하기 시작했대 웬 그때 언제냐면 웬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이제 2년 전이라는 시간 선행사 잘 받고 있고 웬 관계 부사 웬 아이 가라는 내가 오퍼튜어디 기회가 있었을 때 어떤 기회 투 트래블리 형용사 정형법 트래블 어라운드 유럽 유럽을 일주할 기회가 있었을 때 with one of my best friend 내 베스트 프렌즈 중한 명이랑 이거 한번 했대 it was 그것은 어 스포트스 어 스폰테니어스 트립 즉흥적인 이것은 즉흥적인 트리뷰에서, so, 그래가지고, we, 우리는 r e l i on, rely on, 의존하다. 뭐에 의존하다. 우리 매, mainly, 주로, 뭐에 의존했냐면, paper map, 종이 map, 종이 지도에 의존했다. From hostel, hostel이나 또는 tourist information, 관광 안내소 office. 안내소에 의지했어. Everyday, 매일, 우리는 planned, 어 계획했어 우리의 루트를 경로와 그리고 사이트스윙 스탑 관광 어 on those map 그 지도를 위해 지도들 위에 on 위에 우리의 경로와 그 다음에 사이트스윙 스탑 스탑은 곳 들를 곳 이게 관광 들를 곳 그러니까 관광하러 들를 곳을 plan 계획했다. When I return home 내가 return 돌아왔을 때. 집에 i realized 나는 깨달았어. 뭐래? i부터 문장 반전까지가 백분면수지. 내가 had accumulated lots of these maps. 이러한 지도들을 많이 accumulate 모으다, 축적하다. 모았다는 것을 realize d 깨닫고 and 그리고 쓰더니 갑자기 i thought 나는 생각했다. i부터 문장 끝까지가로 치고 앞에다 표. 내가 couldn't make a souvenir. 그 수베니어를 기념품 만들 수 있겠다. around them. 그거 이제 from의 뜻인지 아우로볼까 그거로부터 I b e g a n 나는 시작했어 by I 이뭐뭘 함으로써 by coming out some landmark 어떤 랜드마크를 이제 우려내는 것부터 시작했다 from the map m 에서 that부터가 이제 앞에 꾸며주 앞, that부터 문을 끝까지가 앞에 꾸며주지 that 근데 그거는 showed the best part 막 최고의 가장 좋았던 부분을 보여준대 re trip에서 searches가 앞에 꾸며주지 무와 같은 이플 타워니까 에펠탑, 어세성 피터 베드로 그 바실리카, 앤드 그리고 콜로세움과 같은. t 그런 다음 아이 나는 가런 ordinary p 평범한 접시를 갖 가져다가 앤드 갖 동사 1번 p 스트 동사 2번 paste를 t h e m a 조각 지도 조각들을 페이스트 e 붙이다. it 아 uh, o 그것에 유징 현재분사지. 오모하여 사용하여 모레 스페셜 글 특수 접착제를 사용해서 지도 조각들을 붙였다. Finally 마침내 연결서 네모하고 I 주어 put 동사 I put a layer layer 나는 겹실런트 어, 밀봉제 밀봉제 한 겹을 over the whole plate 전체 그 접시 전체다가 발랐대. 소대부터 so 문장 끝까지 가로 치고 이 o 대새 대신 접속사 대시지? 완벽한 문장이고. 뒤에 그 다음에 뭉무 하도록 이렇게 해석하면 돼 The paper w o u l d n fade it, 바라다, 바래다 바래거나 또는 wear out 닳다 근데 닳지 않도록 over time, 시간이 지나도 종이 전체에 밀봉제를 한겹 발랐다 The result 그 결과는 주어 동사 is a wonderful 멋진 d e c o r 장식이 되었대 t 부터 먼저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하다 어떤 장식? I c a n look at 내가 every day 매일 볼수 있는 멋진 장식품이 되었다. It is 그것은 also 또한 terrific 훌 terrific 훌륭한 이제 reminder 기념품이기도 했다. Of every place 모든 장소에 I visited 내가 방문했다. 아니요.